예, 저는 한국 청년 세대의 사회통합 인식이라고 하는 주제로 오늘 발표를 준비를 했는데요. 뭐 사회통합, 뭐 한국 청년 사회통합이 갑자기 좀 무슨 주제냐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우선 그 OECD에서 사회통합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정의가 있습니다. 국제기구도 그렇고 국가별로도 또 이제 어떤 정책적으로 다양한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제 OECD에서 이제 정의한 이제 그 정의를, 개념을 이제 따르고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이제 사회적 포용, 그리고 사회적 자본, 그리고 사회유동성 세 가지로 이렇게 이제 구성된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회통합이 잘 되는 사회는 이제 뭐 이제 사회적 포용과 관련돼서는 이제 빈곤, 불평등, 뭐 사회적 양극화, 뭐 등과 관련되는 사회적 배제와 반대되는 상황으로 이제 사회적 포용이 잘 이루어진 사회. 그다음에 사회적 신뢰와 그 다양한 시민 참여로 구성되는 사회적 자본이 잘 구성된 사회. 그리고 사회 내에서 이제 사회 경제적 지위의 상향 이동이 잘 되는 사회, 잘 된다고 믿는 사회, 세 가지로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 각각의 요소별로 어떤 그 우리 한국 청년의 이제 어떤 관련된 인식들이 어떤지를 살펴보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의 내용은 이제 시간 관계상 그냥 생략하도록 하고요. 저희가 지금 이 분석에는 저희 연구원에서 2014년도부터 사회통합 정책 영향평가 사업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한 4,000명, 4,000명, 4,000 가구 대상으로 이제 실태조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사회통합 실태조사. 그 내용들을 지금 뭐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연도별 비교도 하고, 어떤 일부는 이제 가장 최근 2019년도 자료를 가지고 사회통합 인식 일반, 뭐 사회통합이 잘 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회통합 인식을 결정 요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회통합과 이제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불평등 인식 간의 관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가지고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우선 그 사회통합 인식 일반인데요. 이게 이제 매년 이제 조사됐던 거긴 한데 2016년도부터 이제 19년까지 4년간 좀 변화를 좀 보고자 합니다. 사회통합 인식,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잘 통합, 우리 사회 통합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이제 응답인데요. 지금 2016년도보다 2017년도에 확 좀 올라왔다가 2018년, 19년도 좀 다소 좀 낮아지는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2018년도 이후에는 사회통합 인식이 이제 과거에는 이제 노인이 좀 인식이 긍정적으로 봤던 것 달리 이제 2018년 이후에는 청년들 인식이 좀 좋아지고 있는 그런 특징이고, 주관적 행복감도 비슷한 특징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삶의 만족도와 우울감도 이제 매년 이렇게 저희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지금 이제 2018년, 17년도 정점 이후에 이제 좀 전체적으로 좀 감소하고 있기는 한데, 전 시기에 청년의 어떤 만족도가 가장 높은 걸로 다른 세대에 비해서 나오고, 우울감도 지금 청년 <laughs> 세대가 좀 낮은 걸로. 사실은 최근에 이제 청년들의 정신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좀 어려운 상황들이 조금 좀 반대되는 결과이기도 하죠. 근데 지금 여기 뭐 좀 질문의 문항, 질문의 방식이라든가 이런 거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대략 그냥 이런 정도로 차이가 있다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뭐 코로나 블루로 대표되고 있는, 특히 이제 20대 여성 자살률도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은 데이터에서 반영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참고로 OECD에서 이제 청년 조사를 했을 때 코로나 COVID에 따라 제일 이제 우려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고 질문했을 때 그냥 이제 정신건강, 그 다음에 소득, 뭐 고용 이런 순으로 지금 이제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회를 이제 어떻게 바라보는가, 요걸 각각의 아까 사회통합의 구성 요소별로 좀 살펴본 건데요. 우선 배려와 포용의 사회는 이제 사회적 포용과 관련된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2017년 이후에 27년도 정점이 좀 감소를 하고 있고, 2019년도에 청년들의 어떤 가장 인식이 가장 좀 긍정적이었다. 두 번째는 이제 사회적 자본과 관련돼서 이제 서로 믿고 살아간 사회다, 사회이냐에 대해서도 역시 비슷한 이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게 좀 뭐 사회 유동성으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활력 있고 희망찬 사회, 그 다음에 경제적 희망, 미래 희망 있는 사회, 이런 것들도 보면 2017년, 2019년도 보면은 이제 활력 있고 희망찬 사회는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청년들의 인식이 좀 긍정적이라는 것. 그리고 이제 경제 희망, 미래 희망 있는 사회는 2019년도 같은 경우는 뭐 연령대별 큰 차이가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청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회 이런 내용도 그냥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정부의 역할에 대한 이제 인식인데요. 이제 우선 이제 소득 격차가 너무 크다고 하는 이제 이런 이제 문항에 대해서는 요즘 격차가 크다는 건 매년 이제 좀 증가하고 있는, 점점 이제 소득 격차를 좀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는 경향이 이제 발견되는데, 청년들이 이제 다른 세대에 비해서 좀 낮습니다. 근데 이제 2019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세대와의 어떤 갭이 좀 줄어드는 청년들의 어떤 상대적인 인식이 좀 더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소득 격차를 축소한 게 정부의 책임이다고 하는 이제 문항에 대해서도 보면 청년은 2017년 전 이전에 좀 높다가 2018년 이후에 좀 낮아지고 있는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아주 크게 이제 통계적으로 큰 차이가 있지는 않지만 조금의 어떤 차이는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업자와 이제 빈곤층의 지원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이제 아까 청년들이 다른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이제 정부 역할이 미온적이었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다면은, 실업자와 이제 빈곤층에 대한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는 청년 세대가 다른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적극적인 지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주로 이게 이제 실업과 고용과 어떤 소득과 관련된 어떤 청년들의 삶이 좀 반영된 인식 결과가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좀 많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건데 기회와 분배의 불평등입니다. 대체로 이제 청년층은 기회에 있어서는 이제 세 가지 승진, 승급의 기회, 취업 기회, 그다음에 교육 기회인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순대로 이렇게 좀 불평등하게 인식하는 경향이 좀 있고요. 소득 분배와 재산 분배에 대해서는 이제 세대 간 좀 뚜렷한 격차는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조금 청년층이 조금 더 이렇게 심각하게 인식하는 경향들이 발견되긴 했는데 2019년도에는 최근에는 그렇게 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사회통합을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한 19, 20가지 정도로 저희가 나열을 해서 이것들을 각각의 이제 중요도를 이제 점수를 이제 매겼는데요. 이건 이제 19년도와 19년도 이제 두 개 연도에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를 이제 해볼 수 있어서 봤는데요. 16년도 같은 경우가 이제 요거는 지금 이제 척도가 그 16년도는 5점 만점이고 19년도 4점 만점이어서 단순 비교는 어렵습니다. 16년도에 이제 청년이 전체 세대에 비해서 연령대보다 좀 높게 이렇게 중요하게 인식했던 것들은 보면 이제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얻는 것, 그리고 자기의 역할에 충실한 것, 충분한 교육기회를 갖는 것이었고, 19년도에는 이제 좀 바뀐 게 이제 뭐 경제적 풍요, 법 규칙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것, 뭐 자기의 역할을 충실하는 것, 그다음에 뭐 일자리의 기회가 많아진 것 등등 이런 식으로 조금 변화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요거를 이제 순위별로 이렇게 한번 이제 비교를 이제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이제 1, 2 순위에는 이제 지금 뭐 보시기가 되게 불편하시긴 하시겠습니다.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대체로 이제 뭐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는 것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전 시기에 전 연령대에 비해 공통적으로 이렇게 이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청년은 이제 최근에 이제 노력한 만큼 대가를 얻는 것보다 일자리 기회가 많아진 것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이제 좀 더 이제 가치를 부여하고 있더라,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 가지 특징적인 거는 5순위가 이제 그 16년도에는 이제 법규칙을 엄격하게 적용하는 것이었는데 19년도에는 이제 경제적 풍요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이거 기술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과거에 이제 중산층을 두껍게 하는 것보다 지금 이제 경제적 풍요를 좀 더 강조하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좀 확대해서 좀 더 일반화를 해보면은 그 어떤 분배보다는 좀 성장을 좀 더 이렇게 중시하는 경향이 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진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요거는 이제 그 사회통합 인식을 결정하는 이제 요인인데요. 요인을 이제 저희가 회귀 모형으로 살펴본 건데, 아까 이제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 사회적 포용, 사회적 자본, 사회유동성 세 가지 요소가 각각의 이제 그 비중으로 이제 세 가지의 어떤 그 베타 값을 합산해서 100이 되도록 이렇게 이제 회귀 모형을 이제 설정한 건데요. 그렇게 보면 2016년도는 전체도 그렇고 청년도 그렇고 파란색 사회적 포용을 가장 이렇게 중요하게 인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자본, 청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사회유동성, 요런 이제 패턴이었는데, 요거는 이제 사회적 상태에 대한 그 이제 인식을 측면에서 본 건데요. 포용은 배려와 포용 사회, 그다음에 자본을 믿고 살아가는 사회, 이동성 경제적 미래 희망인 사회 세 가지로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서 한 건데요. 2019년도로니까 이게 바뀝니다. 이제 초록색 부분 사회이동성을 더 좀 중시하는 그런 것으로 바뀌어 사회이동성, 사회적 포용, 그다음에 사회적 자본의 순으로 바뀌는 거. 이런 전체 연령과 청년도 이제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요거는 사회통합 인식이 아니라 사회통합 조건 변수입니다. 사회적 포용은 이제 뭐 경제적 풍요를 포용으로 보고, 그다음 서로 돕고 사는 것을 자본으로 보고, 노력에 맞는 대가를 얻는 것은 이동성 또 공정성 관련된 이슈이기 때문에 그렇게 분류를 해보면은 2016년도에는 역시 그 사회 포용이 가장 중요한 이제 결정 요인이었다가 2019년도에는 이제 그 역시 또 이동성, 노력에 맞는 대가를 얻는 것이 가장 사회통합의 중요한 요소로 영향을 보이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19년도는 이 모형에서 지금 뭔가 좀 맞지 않아서 제가 결과를 내지를 못해서 이거는 했는데 아무튼 거의 비슷한 결과가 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파트인데요. 이게 지금 이제 사회통합과 이제 불평등 인식인데, 이거는 2019년도에 이제 별도로 좀 불평등과 관련된 문항들을 저희가 좀 많이 좀 고안을 해서 이렇게 본 건데요. 이거는 이제 그 뭐 존 롤즈가 얘기하는 이제 로스가 얘기하는 무지의 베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회에 딱 떨어졌을 때 나는 이제 어떤 사회에 살고 싶은가, 이게 이제 그거를 이제 일종의 실험적 어떤 그 뭐 조사를 한 건데요. 이게 뭐 미국의 놀턴 뭐 아리엘리라는 분들이 이제 2011년도에 발표한 논문인데, 어떻게 했냐면 이제 미국의 실제 소득 분배 상태하고 스웨덴의 소득 분배 상태를 이제 그 블라인드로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하고, 미국이 이제 어떤 상태라고 생각하느냐 이제 선택하도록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어느 나라 어떤 나라에 살고 싶으냐 이렇게 질문을 이제 했었습니다. 이제 대체로 보면은 소득 불평등 상태는 실제보다 좀 더 이렇게 그러니까 덜 심각하게 인식하는 경향이 있고, 그다음 이상적인 살고 싶은 분배 상태에 대해서는 스웨덴에 가까운 쪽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응답을 하는데, 여기는 뭐 학력, 뭐 성, 인종, 뭐 소득 이거 무관하게 대체로 다 비슷한 그런 경향을 보이더라. 이제 그게 연구의 이제 발견인데요. 요거를 이제 살짝 이제 저희가 가져와서 이제 질문을 이제 해봤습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 이제 하위 50%, 하위 20% 소득 대비 상위 20% 소득 5분의 배율로 이제 질문했는데, 저희 조사에서는 이게 좀 <laughs> 조사 어렵다 그래가지고 그냥 부자와 가난한 사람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다섯 가지의 분배 상태를 저희가 질문을 했었는데, 파란색이면 청년 세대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양극단입니다. 이제 4배 이하가 가장 좀 평등한 사회고 7배 이상이 좀 불평등한 사회죠. 그러니까 청년들이 양극단에서 볼 때는 좀 더 소득 분배 상태를 더 심각하게 인식하더라. 그리고 이제 이상적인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해서는 청년 세대가 역시 지금 노인 세대도 마찬가지긴 한데 평등한 상태에서는 어쨌든 좀 더 평등한 소득 분배 상태를 선호하는 결과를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를 이제 그 이상적인 상태와 이제 실제 인식하는 거를 이제 차이를 이렇게 가지고 이제 그냥 이상과 현실의 괴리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역시 이제 가장 평등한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해서 대한 이상과 현실 차이가 가장 큰 집단도 역시 이제 청년이고, 그다음에 가장 불평등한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한 이상과 현실의 격차도 가장 큰 집단도 청년이죠. 그래서 이제 어떤 청년 세대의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한 현실 인식과 그 이상 간의 괴리가 가장 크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청년 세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집단으로 나눠서 이렇게 이제 그 격차를 살펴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연구 결과는 이상적인 사회에 대해서는 거의 뭐 여러 가지 집단별로 큰 차이가 없더라. 대체적으로 소득 평등한 사회를 이제 선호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제 그런 결과인데, 그거 비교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남성 여성은 일단 뭐 그래프에 조금 논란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제 뭐 스타타는 이게 차이가 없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통계적으로는 좀 그렇고요. 근데 올해 이상적 소득 분배에서 이제 4배, 그러니까 지금 4배 이하 좀 평등한 분배에 대해서는 여성이 좀 더 선호하는 것 경향을 살짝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학력 수준별로 이제 살펴보니까 여기서도 이제 뭐 통계적으로는 뭐 차이가 유의하지 않다 이렇게 나오긴 합니다만은 6, 7배 같은 경우는 지금 중졸 이하가 상당히 높고, 그다음에 7배 이상 극단적인 불평등에 대해서는 이제 소득 학력 수준이 높을수록 좀 더 불평등하게 인식하는. 대체로 이제 전체 인구를 볼 때도 대체로 학력 수준이 높을수록 소득 분배를 불평등하게 인식하는 경향이 많고 어떤 정부의 재분배 정책을 지지하는 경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요즘 한 극단에서는 그런 경향이 좀 확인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상적 소득분배 상태는 역시 뭐 학력 수준별로 큰 유의미한 차이는 없더라, 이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실제 소득 계층별로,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이제 빈곤과 이제 뭐 중산층, 부유층으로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역시 소득 분배 상태는 소득 수준별 인식의 차이가 크게 존재하지 않더라. 다만 이제 7배 이상 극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이제 V자 형태죠. 그러니까 중산층은 이제 덜 좀 상대적으로 좀 덜 심각하게 인식하는 반면에 빈곤층과 부유층은 좀 소득 분배 상태를 좀 더 심각하게 인식하고 있고, 이상적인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해서도 역시 뭐 통계로 유의하지 않다 이런 결과이긴 한데, 4배 이하를 좀 평등한 이제 분배를 선호하는 것들을 보면은 그 중산층과 부유층에서 좀 더 선호가 높은 그런 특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산들을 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빈곤, 그러니까 중위 자산의 50%, 중위 자산 50에서 150, 150 이상 이렇게 세 개의 그룹으로 이렇게 보면은 현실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해서 인식은 뭐 역시 요거는 이제 통계적으로 좀 유의하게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6, 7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산이 수준이 높을수록 좀 더 이렇게 좀 소득 높을수록 이제 이 정도로 인식하는 경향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상적 소득 분배에서도 이게 또 이제 아까 미국의 선행 연구와 달리 여기서는 이제 좀 이제 그 인식의 차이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을 좀 강조를 했는데요. 역시 근데 여기 보면은 4배 이하 가장 좀 상대적으로 평등한 소득 분배 상태에 대한 어떤 자산 부유층들의 어떤 선호가 되게 높더라. 결국은 그래서 아마 이게 재산의 소득 분배 상태보다 아마 재산 분배 상태가 우리가 좀 더 심각하다고 하는 그런 현실 상황들 특수성이 좀 반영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 요거는 이제 주관적 계층이고, 그다음에 뒤에는 뭐 이념적 성향에 따라서 본 건데, 요거는 뭐 그냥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어쨌든 소득 불평등을 현실에서 좀 심각하다고 인식하는 사람일수록 좀 더 평등한 분배 상태를 이제 선호한다. 이제 그런 것들을 공통적으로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경제적 계층과 주관적 계층 의식을 본 건데, 요거는 그냥 이희정의 논문에 보면은 계층 의식이 낮고 이제 계층 의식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청년들은 그 노력에 따른 보상이 주어진다고 하는 게 되게 회의적이다, 부정적이다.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인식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보려고 이제 그림을 이제 총 4개를 이제 그려본 건데요. 요거는 이제 본인이 이제 인식하는 계층 수준이고, 청년의 밑에 파란색입니다. 양쪽 다. 뭐 큰 하층 변화가 아주 미약하게 조금 올라가는 추세선을 그려보면 그렇고, 그 다음에 상층은 이제 파란색 보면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감소하는 이제 그런 패턴이 있고, 실제 이제 가구소득으로 빈곤층하고 부유층으로 이제 구분해 보면은 큰 이제 빈곤층은 큰 변화가 없고, 부유층은 이제 살짝 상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 어떤 소득 상태와의 그 방향과 다르게 계층 인식에 대해서는 좀 비관적인 측면이 괴리가 있더라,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그게 아까 이제 이희정의 논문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떤 공정성에 대한 인식에 부정적 영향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단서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발견입니다. 그다음에 지금 이제 좀 지리하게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렸는데 몇 가지 좀 흥미로운 점만 소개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다음 저희가 이제 그 조사에서 이제 소득 불평등의 인식을 이제 물어봤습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불평등한 사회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0에서 10점까지 물어보고, 그다음 나머지 이제 다른 세로축에 여러 가지 것들을 그린 건데, 여기 지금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세대 간 소득 탄력성입니다. 사회 이동성과 관련된 이제 문항인데, 소득 분배가 불평등한 사회일수록 부모 세대로부터 자녀의 그 소득에 영향을 받는 정도가 강하다. 이게 이제 위대한 개츠비 곡선이라고 하는 마일즈 코락 교수가 이제 처음 고안한 그려낸 그림인데, 그걸 저희가 인식의 차원에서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보니까, 역시 이렇게 정비례하는 소득 불평등 상태가 심각하다고 인식할수록 세대 간 소득 탄력성이 크다. 그러니까 부모로부터 영향을 받는 정도가 크다. 이렇게 인식을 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유의성, 기울기를 보면은 이제 청년 세대가 가장 이제 가파르더라. 이제 가장 그런 상관관계가 높다. 이제 이런 발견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여성의 사회 경제적 지위와 소득 불평등 인식인데요. 이거는 이제 윌킨슨 and 피켓 부분은 이제 불평등이 심한 사회에서 여성의 지위가 낮다 이렇게 이제 한 연구 결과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책에서. 근데 우리는 그러다 보니 사실 이제 아래로 떨어지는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반대로 상향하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아주 그렇게 유의하지는 않았지만은, 근데 이제 반대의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 미국의 사례는 이제 실제 어떤 지표를 이용해서 여성의 지위를 이제 측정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 비교를 또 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보면 이태리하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반대의 이제 결과가 나타난다고 이제 책에는 보고가 되어 있는데, 그게 좀 가부장적인 사회, 실제로 이제 젠더 격차가 좀 심한 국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러지 않을까 해서 아마 그런 영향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고, 근데 어쨌든 청년들이 어떤 그런 기울기가 제일 좀 이제 완만하죠. 그래서 청년들은 좀 다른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좀 다른 인식을 좀 갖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좀 유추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회적 신뢰, 이건 이제 사회적 자본과 관련된 문제인데, 이거는 이제 그 행복 연구자입니다. 오이시 교수와 뭐 그 동료들이 한 걸 보면 불평등이 심해지면 타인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것이 뭐 불행으로 이어진다, 뭐 이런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소득 불평등이 심각하다 인식할수록 사회적 신뢰도가 낮다는 것이 그림으로 이제 확인됩니다. 근데 요 상관관계 정도는 이제 노인은 크게 유의하지 않고요. 중고령층 청년의 순으로 이렇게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주관적 삶의 만족도, 그다음에 공정성 인식, 그다음에 능력에 비해 보상이 충분하다, 뭐 나의 노력에 비해 뭐 보상이 충분하다 등등 이런 것들도 대체로 보면 이제 불평등과의 어떤 정의 이제 관계가 있다는 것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그냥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사회통합 상태와 불평등 인식을 보면은 이것도 역시 이제 이제 불평등이 심하다고 인식할수록 사회통합 정도가 이제 사회통합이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확인이 되는 것이고, 요거는 뭐 기울기로 보면은 상관관계 강도는 이제 중고령층, 청년, 노인의 순으로 이렇게 확인된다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내용들 우선 그냥 좀 그림으로 가지고 좀 숫자 결과만 제시를 이제 나열을 사실 한 건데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사회통합 인식 일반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 청년 세대가 이제 이전 세대에 비해서 좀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더라. 근데 이거 지금 어떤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것들하고 좀 반대의 결과에 대해서 조금 당혹스럽긴 한데, 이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뭐 설명 문항의 어떤 그 차이라든가 등등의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가장 최근에 이제 코로나 영향이 반영되지 못한 뭐 그런 것들을 설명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소득 격차의 심각성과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는 이제 청년 세대는 이제 이전 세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긍정적인 그런 인식인데, 소득 격차 해소를 위한 그 어떤 책임이 최근 들어서 세대 간 어떤 그 인식의 격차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 뭐 그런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예, 실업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득 분배보다는 어떤 실업자와 빈곤층에 대한 지원에 대한 청년들의 정책 지지가 좀 강한 특성이 있더라. 그다음에 기회와 분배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그 뭐 청년 세대는 이제 승진, 승급, 취업, 교육의 순으로 좀 불평등하게 이제 인식을 하고 뭐 있다는 것인데, 어떤 좀 이게 뭐 조사의 한계 등이 있어서 좀 주의를 좀 요한다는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그다음에 소득과 재산의 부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청년 세대와 이전 세대가 인식 차이가 거의 없는데, 근데 최근에 어떤 부동산 가격 상승, 어떤 자산 어떤 획득의 어떤 그 격차, 세대 간 격차에 대한 어떤 그런 좀 심각한 문제들, 그런 것들은 조사에 좀 이렇게 파악이 되지 않은 것 같다는 말씀이고요. 그다음에 사회통합 조건과 결정 요인은 하면은 이제 과거는 어떤 포용보다 이제 어떤 사도 이동성에 대한, 이동성은 이제 어떤 공정성이나 기회의 불평등, 뭐 공정성 이런 거 같은 관련된 이슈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청년들의 인식이 좀 더 강해지고 있더라, 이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소득분배 상태의 선호와 결과는 이제 뭐 저희가 실험적 방법으로 파악했을 때 청년들은 이제 어떤 그 현실 인식과 어떤 이상의 괴리가 가장 큰 집단이 청년이더라, 네, 그런 말씀이고, 그다음에 주관적 계층 인식의 변화와 이제 공정성 인식과의 관계에 대해서 그냥 아까 네 개의 그림으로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좀 공정성과 관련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좀 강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좀 데이터로 좀 확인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소득 불평등 상태에서도 역시 뭐 그 청년세대 이동성, 포용성, 자본의 순으로 강한 이제 상관관계를 이제 보이더라, 네, 그런 말씀이고. 대략 이 정도로 이제 마치고요. 사실은 좀 내용들을 그냥 좀 그 분석 결과만 나열을 한 상태라서 이런 거 가지고 좀 논의의 좀 어떤 기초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